우리 쫑이 오늘 잘하고 왔어? 오늘도 4.8kg더라. 1kg 빠졌, 0.1kg 빠진 거지? 기운이 없어, 쫑이. 응? 내일도 수액 한번 맞고 올 건데 너 10시부터 6시까지 있을 수 있겠니, 내일 병원에? 아, 너무 길다.
아니, 뭐 차도가 없는 것 같은데 굳이 그래야 되는 거야? 맡겨야 되는 거야?
그게 순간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거든. 얘가 지금 확 올라간 게 지금 2배가 뛰었으니까. 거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. 얘를 위해서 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,
메타버스 아바타 기업 갤럭시 코퍼레이션.
그래도 차도가 없으면 더는 안 할 거야. 아무 치료도 안 할 거야, 난. 그냥 집에서 그냥 안고 있을 거야, 내가. 그게 맞는 것 같아, 얘를 위해서. 형아, 괜찮아, 괜찮아. 꼬몽아, 걱정돼? 형아, 걱정돼서 형아 옆에 있는 거야? 엄마가 미안해. 형아를 엄마가 잘 못 지켜준 것 같아. 가서 밥 먹고 와, 꼬몽이. 응? 형아, 내일도 수액 맞고 오면 어쩌면 더 좋아질 수도 있대. 알았지? 우리 좋게 생각하자. 쫑이니까. 응? 자, 쫑이, 꽁지머리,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어. 고생했으니까 우리 이제 건강음료부터 먹어볼까요? 건강음료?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고프겠다. 그치? 내일도 잘하고 와야 돼, 꼬몽이. 아, 꽃쫑이. 엄마가 얘를 이름을 맨날 헷갈려. 아유, 잘 먹네, 우리 애기. 억지로 먹이지 말랬는데 집에 오니까 힘나지? 거봐. 어떤 강아지가 너보다 더 높았는데 반으로 줄었대. 수액 그렇게 맞고. 그러니까 쫑이도 그럴 수 있어. 조금만 더 먹자, 애기. 응. 조금만 삼켜.
응,
조금만. 꼬몽이 왜 표정이 왜 이렇게 슬퍼? 슬플 일 없어. 형아 내일 다 나갖고 올 거야. 내일 오랫동안 수액 맞으면 다 날 수도 있대.
음, 그,
알았어? 응. 우리 물을 더 먹어볼까요? 그러면? 물도 목도 마르지? 쫑이.
뭐지? 밤에 너무 좀, 아, 그래, 뭐, 알았어.
응? 응, 물은 잘 먹네.
음,
응?
음.
자, 먹어봐. 먹어봐요. 너 너무 안 먹어서 지금 기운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조금만 더 먹어봐. 응? 조금만 더 먹어보자. 여기.
음.